와.
야, 여기 river 좀 보세요. 이 bridge랑.
그렇죠.
아.
오늘요, 이 view와 관련된 안건입니다. 건강, 맛, view까지 모두 사로잡은 맛집으로 입소문이 날 수 있을까요? 입니다.
두 마리 토끼도 아니고 세 마리 이제 rabbit을 잡아야 된다.
맞습니다.
일단은 깡충 깡충 뛰면서.
뛰어서 어디를 가느냐. 와.
와.
판사님, 저쪽 한번 봐주셔야 돼요.
야. 야, 안에 들어오니까는 또, 와, 또 더 view 맛집이 또 더블이 되네. 어우.
이렇게 이쁠 수가.
안녕하세요. 타이식 2단 닭고기 세트입니다. 그리고 케일 스무디와 비트 스무디입니다.
오.
25 miles from home, girl. My feet are hurting mighty bad. Now I've been walking for 3 days and 2 lonely nights. You know that I'm mighty mad. <laughs> But I got a woman waiting for me. That's
일단 비트 좀 한번 먹어줘야겠어.
비트 스무디 어떠세요?
아.
어떠신가요?
요걸 먹었는데 사람이 안정감이 딱 생기네. 속이 편안한데요.
네, 이 비트 스무디는요, 간 건강에 매우 좋습니다.
와, 이거 나한테 너무 좋은 건데, 리버에.
자, 비트 또한 한번 쪄서 가지고 나오시기 때문에 소화 흡수를 용이하게 한다고 합니다.
어허. 일단은, 예, 요거 좀 먹어봅시다. 야. 좀 요게 향신료 이런 게 셀 줄 알았는데, 우리의 입맛에 맞게끔 참기름이가 멋있게 이제 싹 새바닥에다가 코팅을 해주네.
그러니까 저는요, bread를 한번 안쪽에 넣어서 같이 먹어볼게요.
아,
그리고 위에 땅콩잼.
그렇지. 원래 센터지.
빵이 진짜 잘 구워져 있어요. 바삭바삭해요, 빵이. 채소랑 야채랑 이 닭고기에 아삭하고 쫀득함이 같이 들어가니까요.
아, 아삭나.
나 건강해졌어. 이런 느낌이 바로 듭니다. 어디 가세요?
맛이 파자작! <laughs> 와, 완벽한 새바닥에서 예술의 전당이 꽃피워지네. 뭐, 요 정도에서 우리가 깔끔하게 뭐 건강한 맛 판결 한번 가볼까요?
아닙니다. 정성이 가득 담은 음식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증거 나와주세요.
오!
오, 이게 뭐야?
이게 뭘까요?
토마토 치즈 오믈렛입니다.
야!
보통 오믈렛 하시면 안에 밥이 들어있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많으신데 당을 확 올라가는 걸 막기 위해서 안을 다양한 채소로 가득 채운 오믈렛입니다.
아, 난 계란 제일 좋아하는데, 진짜.
기대되네. 오.
와, 안 해봐라, 안 해봐라.
어머, 이거, 와.
오. 야채 토마토 오믈렛, 나이스.
진짜 나이스입니다.
아, 너무 좋아.
딱 먹었을 때 야채가 들어오니까 부담스럽지도 않고 담백하고 아주 건강한 한상인 것 같습니다.
오. 오. 요것을 또 안 먹어볼 수가 없지.
통밀빵 드셔보셔야죠.
야, 넌 100점이야.
100점이에요. 그래.
열동! 힛! 빵빵빵빵 빵빵빵! 판결 점수다! 본 판사는 판결합니다. 눈을 사로잡는 멋진 view는 최고의 에피타이저였고요. 영양 흡수율까지 고려한 스무디와 닭고기 트레이는 맛있는 건강이 무엇인지 제대로 보여줬습니다. 고로 건강, tasty, view 세 마리 토끼를 모두 잡은 맛집으로 선언합니다.
감사합니다.
아, 예. 아, 좋아요.